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괴로움을 이해하는 두 가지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괴로움을 이야기할 때 불교의 제 첫 번째 주제죠. 첫 번째고 마지막 주제죠. 고집멸도, 이게 사성제 아닙니까? 그래서 인생은 괴로운 거고 이 괴로운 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벗어날 것인가. 그래서 이고득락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괴로움을 이제 이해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이게 조금 같이 이야기하지만 좀 미묘하다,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잘 아는 것은 뭐가 괴로우냐? 생노병사, 그 인생 전체가 괴롭다는 거 아닙니까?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도 아득바득 살아가야 되니까 힘들지만 나이가 들면 늙고 병들고 죽게 되는 이것들이 그 기승전결 전체가 좀 괴롭고 슬픈 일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살아가는 일이 왜 힘드냐? 결국 이제 생명체는 특히 동물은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번식하기 위해서 이제 성욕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이 식욕과 성욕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업을 쌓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살아있는 것을 취해야만, 다르게 이야기하면 죽여서 먹어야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성욕도 보면은 뇌과학적으로 보면 선조체라고 하는 데서 식욕이나 성욕이나 이런 기본적인 욕구들을 통제를 하는데, 그래서 그 선조체가 결국 하는 일이 뭔가 하면 신경을 흥분시키는 거거든요. 신경이 부르르 흥분시킨다는 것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음식을 사냥을 해서 음식을 뜯어 먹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뭘까, 이 남녀가 함께 이제 그 섹스를 할 때에 이 되게 그 때로는 뭐 괴로운 표정도 짓고 대단히 사실은 이제 그 공격적이고 전투적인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그것은 이제 뇌과학에서 보면 선조체에서 본능적인 욕구를 행동할 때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욕과 성욕이 살아있는 것들과 이제 그런 식의 그 죽임이라고 하는 것으로 관계를 맺기 때문에 그 자체가 이제 업이다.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원죄 개념하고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생명의 기반 자체가 평화롭지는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생노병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괴로움인데, 이걸 네 가지 괴로움이라고 하죠. 생노병사니까. 근데 이제 8가지 괴로움을 이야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생노병사 네 가지에다가 구부득고 원증회고 애별리고 그 다음에 오음성고, 이렇게 이제 오음성고는 뺐습니다. 이거를 이제 네 개를 더하면 8개. 그러니까 4개, 8개 이런 거는 이제 인도식 그 뭐라 그럴까, 라임, 이 리듬이죠. 그래서 이제 그 구부득고라고 하는 것, 원증회고, 그거 구하지만 얻지 못하는 것, 그 다음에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을 만나서 아둥바둥 아둥바둥 싸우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애별리고 또 정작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사람과는 함께하지 못하는 것, 요런 것들이 이제 인간 생활에 있어서 괴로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생물학적이라기보다는 심리적인 괴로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구하지만 얻지 못하는 괴로움, 이게 이제 인간 물질 다 포함해서 돈도 명예도 사랑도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뭘 구하느냐, 재색, 식수명, 그죠? 그 돈, 그 다음에 색, 여자 또는 남자, 이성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식, 그 먹는 거, 수, 자는 거, 명, 명예, 이런 것들을 이제 부귀영화를 원하죠. 그렇지만 이건 손에 잘 안 들어오니까 괴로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오늘날은 거의 돈으로 수렴하는 거 아닙니까? 돈이 있으면 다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 돈이 없으면 나는 행복할 수 없다. 이게 이제 이게 현실이다. 정신승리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은 이제 제로 돈으로 구하는 것이 수렴되는 이제 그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괴로움을 생노병사라고 하는 생명체, 생물학적으로 보느냐, 아니면은 이 추구와 좌절이라고 하는 사회심리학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괴로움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다. 나누어 보는 데는 이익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 추구하고 미워하고 사랑하고 하는 이런 것들도 또한 업이 되겠죠. 마음에서 짓는 업이 되겠죠. 그러면 그것으로 결과가 뭐가 생깁니까? 이 원 밖을 향해서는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고, 안을 향해서는 내가 이걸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 라고 하는 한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원과 한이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 원과 한은 또 다른 삼사라, 윤회의 그 원동력이 되겠죠. 요렇게 괴로움을 두 가지 차원으로 이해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젊었을 때를 보면, 제 경우를 보면 젊었을 때 20, 30대 뭐 이럴 때는 뭐 불만의 계절 아닙니까? 마음은 막 달려나가는데 뭐 현실은 정말 뭐 한 발자국도 나가기 어려운 상황이 많죠. 그래서 젊어서는 불만과 분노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떻게든 어떻게든 봄, 여름을 지나서 가을 이렇게 깊어져 가버리면 나이가 들면은 내가 뭐 하고 살았지? 뭐 꽤 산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야, 이 산다는 게 진짜 허무한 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뭐 이제 가을에서 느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 이게 진짜 무상하다. 금방 지나가 버렸네. 뭐하고 보냈지? 요런 생각이 하나고, 두 번째는 야, 근데 무슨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무슨 의미가 있지? 허무감을 좀 느끼는 것이죠. 이제 요런 것들이 변한다. 이 나이대에 따라서 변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심리적인 괴로움에서 생명 자체가 이게 좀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 괴로운 것 같은데 하는 생각으로 바뀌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젊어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불만과 분노의 시기에는 이게 튀어오르죠. 튀어오르니까 이제 그 불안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불안, 그 다음에 그것이 병의 상태로 진행되면 공황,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20, 30대, 30, 40대 때 공황장애를 앓는 사람은 생각보다 삶의 에너지가 이제 다른 방향으로 틀어진 것 뿐이지 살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대단히 충만하고, 이게 이제 죽을까봐 겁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욕망의 에너지의 반대쪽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잖아요. 50대 넘어서 60대, 뭐 70대 이렇게 가버리면 불안하기보다는 좀 우울해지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삶의 의미가 뭐지? 그날이 그날 같잖아요. 뭐 특별하게 새로울 것도 없고, 더 중요한 거는 그래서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야? 그건 뭐 식욕, 성욕 채우고 자식 낳고 뭐 이렇게 뭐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뭐 안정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여전히 허덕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은 뭐 인생의 의미가 뭐 딱히 있나? 뭐 이런 느낌을 받는 거죠. 그러면 살짝 깔아앉게 되는 것이죠. 즉 무슨 얘기냐? 이것은 생물학적으로 완전히 근육이 약 빠져나가고 기력이 빠져나갔을 때 사람은 이제 이런 식의 우울한 감정을 느끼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멈추어 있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은 변하는데, 그 변화의 방향이 결국은 그 생명력, 에너지의 그 높음과 낮음에 따라서 좀 결정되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괴로움을 이해할 때에 그냥 순수하게 인간의 그 실존적 조건에서 괴로움을 바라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 세상에서 살아가는 게 인간이니까 그 속에서 뭐 추구하고 뭐 획득하고 좌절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좋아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 뭐 사랑하고 싸우고, 뭐 만나고 헤어지고, 이런 것 대단히 인간적인 이제 그 주제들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젊었을 때는 후자, 사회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에 좀 더 뭐랄까, 이 방점을 둔다고 하면, 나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충 대충 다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치열한 시기를 지나온 사람들은, 야, 근데 내가 그때는 정신이 없어서 몰랐는데 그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거야? 뭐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대답이 잘 시원하지 않다. 요 두 가지의 괴로움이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교적 관점에서 보면 이 두 가지 괴로움은 계속적으로 삼사라, 윤회의 수레바퀴를 굴러가게 하는 원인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집멸도라고 하는 사성제에서 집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붓다가 왜 괴로운가 하면 이것 때문이야 라고 이제 그 원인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게 병원에서 그 환자 진단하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자를 씁니다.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집이라고 할 때 불교는 내려놓아라, 집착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자벌집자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고집멸도의 집자는 모일 집자거든요. 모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럼 이게 무슨 글자를 번역한 거냐 이렇게 보면 사무다야라고 하는 것을 번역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무다야는 이제 뭐 이렇게 산스크리트는 영어하고 비슷하죠. sam이 with라는 뜻이고 ud가 up, 위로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야가 발생하다, 생긴다 이런 뜻이니까 모여서 위로 올라온다. 어떤 현상은 그 서브 이 현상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느 계기를 통해서 이제 이 눈앞에 현실로 되어서 나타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여서 나타나는 것이지 그 자체로 뭐가 있는 건 아니다. 이게 계속 불교적인 관점 아닙니까? 그래서 불교적 관점의 뭐 포인트는 결국 모여서 함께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니까 모여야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게 조건생, 조건에 따라서 생겨나고 조건멸, 조건에 따라서 사라진다. 그게 연기법이잖아요. 그러니까 불교는 철저하게 연기법이라는 그 어떤 그 체제로 엮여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고통 자체도 여러 가지 조건들이 모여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조건들을 멸해야 괴로움이 사라진다. 이런 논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들을 보면, 그러면 그 조건들을 불러일으키는 그 with, 함께 모인 것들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 괴로움의 조건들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구성요소, 그러니까 이 같은 시대, 같은 시간을 에서 구성요소가 뭐냐 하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모든 현상에는 그 히스토리가 어떤 식으로 전개되어 왔는가, 이 두 가지를, 그러니까 시간적, 공간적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성요소를 보면 너의 인식 체계에 문제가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 넌 기본적으로 삶이 어떤 건지 모르지 않니? 또는 실존주의적으로 이야기하면 던져진 존재니까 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깜깜한 상태에서 던져지고, 그러다 보니까 막 이런가 저런가 좌충우돌 시행착오를 통해서 아, 이런 것 같다라고 하는 식이 생긴다는 것이죠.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바로 이게 문제야. 이 식이 나는 좀 알 것 같다, 이거 같은데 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다? 편향이다, 왜곡이다, 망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촉, 다른 어떤 것을 만난다고 하면 느낌이 오는데 그 느낌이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는 좋아하고 안 좋은 것은 싫어하면 어떻게 됩니까? 좋은 것은 붙잡고 안 좋다고 생각되는 것은 밀어내니까 이것이 그 갈애다. 갈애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타는 목마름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것은 붙잡지 못해서 목이 마르고 어떤 것은 밀어내지 못해, 떼내지 못해서 목이 마른 것이죠. 이것이 갈애다. 그러니까 갈애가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무명, 행, 식, 촉, 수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일어나는 것이지 그 자체, 갈애 자체가 뭐가 실체가 있는 것은 아니다. 이게 사무다야라고 하는 그 집, 고집멸도할 때 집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근데 또 이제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은 히스토리가 있다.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무명은 필연적으로 편견을 낳는다 그랬죠. 무명행식, 무명이 미혹, 그러니까 이 어리석음을 낳고 어리석음이 업을 짓고 그 업이 괴로움을 낳고 이건 계속 혹, 업, 고라고 해서 계속 굴러가지 않습니까? 그 굴러간다는 얘기는 뭡니까? 다르게 표현하면 지층처럼 역사를 가지고 층층이 쌓여서 단단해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흙이 너무 눌려서 단단해지면 암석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지층처럼 켜켜이 쌓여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가 뭐 생각을 잘못했네 라고 하는 측면이고, 두 번째는 그 생각을 잘못한 결과의 행동들의 결과들이 쌓여서 실체적으로 이제 쌓여 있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괴로움을 벗어나려면 두 가지 다 벗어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가 사고방식을 바꿔야 되는 것이죠. 그게 이제 정견 아닙니까? 바로 봐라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습관들, 정업, 정어, 그죠? 정사유, 이런 정명 이런 것들은 다 행동을 바꾸라는 거 아닙니까? 그건 뭡니까? 행동은 습관이 이미 되어 있다. 이미 물이 들어 있다. 이거 물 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고방식을 먼저 바꾸고, 두 번째는 우리 행동을 바꾸는데, 그 행동은 과거에 있던 것들을 이제 습관화된 또는 몸에 익은 각인된 것으로부터 디톡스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능엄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적도노이나 사비돈재라. 그러니까 뭐 이와 사잖아요. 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은 어느 순간에 빠박 깨질 수 있다는 것이죠. 아, 내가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게 망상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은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거는 이 얕은 깨달음에서부터 근본적인 대철대오에 이르기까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단 번개가 번쩍 치면서 아, 이게 내가 뭐가 잘못됐구나, 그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적도노라고 하는 것은 이치라고 하면은 그 돈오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근데 이 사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에 여러 가지 이제 지층처럼 쌓여 있는 여러 가지 스토리들, 이런 또는 생활 나의 몸에 박혀 있는 습관들, 이런 것들은 사비돈재라 한 방에 되는 게 해결이 되는 게 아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착실한 디톡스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생각 바꾸는 거는 오히려 쉽다. 그러나 그 습관을 디톡스해서 습관을 바로잡는 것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요렇게 돈오와 정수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괴로움을 이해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사고와 팔고를 이야기합니다. 생노병사라고 하는 생물학적인 문제와 그 다음에 추구와 좌절, 그 다음에 사랑과 미움이라고 하는 사회심리학적인, 인간의 심리학적인 문제, 이 두 개를 가지고 하나는 우리가 이제 사고방식, 또 하나는 우리의 몸에 배인 습관, 이 두 가지를 다 바꿔내면서 우리가 이 쌈무다야, 그죠? 이 모여서 함께 일어나는 이 괴로움을 잘 해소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